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진천군 진천읍 옹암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남정현입니다. 저희 옹암마을은 법정리인 삼덕리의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진천군 농업기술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진천군청에서 동쪽으로 약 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국도 이십일 호선이 북부를, 국도 삼십사 호선이 남부를 지나고 있습니다. 차량산맥 줄기가 서쪽으로 무이산에서 만리산, 남쪽으로 문안산에서 두타산, 동쪽으로 두타산에서 부용산으로 이어집니다. 옹암마을은 진천평야 남서부에 자리 잡고 있으며 북서쪽으로 약간의 나지막한 구릉지가 펼쳐져 있습니다. 기후가 온난하고 수량이 풍부한 편이며 비옥한 토양과 백곡 저수지의 충분한 수량의 등으로 양질의 쌀, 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옹암마을 뒷산에는 마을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독바위가 있는데 이 독바위가 위치한 곳이 소의 머리 부분입니다. 그리고 길게 늘어선 옹암마을이 끝나는 부분이 소의 꼬리가 됩니다. 따라서 주민들은 소가 누워있는 형상을 한 마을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소의 머리를 상징하는 소의 뿔과 같은 형상으로 독바위 주변에 바위들이 많았지만 언제인지는 정확하지 않으나 바위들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마을 뒷산이 소의 형국을 한 산이었으므로 소의 머리가 되는 독바위 근처에는 집을 지으면 안 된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독바위 전설은 후덕한 마음씨에 착한 가족이 거지에게 은혜를 베풀고 그 공덕으로 인하여 우연히 얻은 독바위가 마을 입구에 서 있는 항아리처럼 생겼다는 암석 전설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지금까지 독바위를 마을의 상징으로 여기고 신성시하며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이장님, 저희 옹암마을 자랑거리가 참 많은 것 같은데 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예, 저희 마을 앞쪽으로는 널찍한 덕문이들이 펼쳐 있고 마을 입구에는 항아리 마냥 바위가 있고 진천군 농업기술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게 자랑거리입니다. 현재 옹암마을은 남자 칠십이 명, 여자 칠십칠 명 등으로 백사십구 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사월에는 백일호 꽃길 조성 사업을 진행해 진천군으로부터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는 옹암마을과 대한토지신탁이 일사일촌 자매결연을 맺었습니다. 대한토지신탁은 당시 마을 기부금으로 이백만 원을 쾌척하였습니다. 또 마을 특산물인 쌀을 구입했으며 이후 농번기에는 부족한 일손을 돕기 위해 직원들이 마을을 찾고 있습니다. 저희 옹암마을 주민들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진천군 진천읍 옹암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